잘 지내셨어요? 네. 오늘 비 오네요. 날씨가. 네. 딱 점심 드시고 커피 드시기 좋은 날 오늘. 네. 어, 오늘은 일상 룩으로도 여행 룩으로도 기분 전환 굉장히 할 수 있는 편안한 옷을 좀 가지고 와봤어요. 이렇게 너무 엉겨붙는 옷 말고요. 사실은 지금부터 이제 옷을 입을 때 엉겨붙는 옷 말고 좀 편안하면서도 좀 스타일 좋게 보이는 그런 옷들 많이 찾으시잖아요. 겨울에야 두꺼운 외투 같은 거 입으니까 사실은 어떻게 입어도 좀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지금은 옷이 얇아지다 보니까 좀 보임새도 좋고 내 단점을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옷들을 찾게 되는 그런 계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옷의 원단들이 어, 굉장히 일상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좋은 원단들인데, 일단 단점을 커버하기에 되게 좋은 옷, 아, 모임 좋은 자리 가실 때도 입을 수 있는 좋은 옷, 그런 느낌의 옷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오늘 먼저 보여드릴 옷은 바로 이 린넨이에요. 린넨 상인데 어, 이 목둘레 부분이 차이나 칼라처럼, 어, 차이나 칼라는 사실 이렇게 약간 올라오잖아요. 둥근 네, 그 네크라인에 약간 올라오는데 요거는 올라오지는 않고 요 목선 있는 부분을 이렇게 둥글게 만든 그런 느낌의 차이나 칼라예요. 이게 폭이 엄청나게 넓어요. 이렇게. 네. 그래서 이건 사실 사이즈 구분 없이 입으실 수 있어요. 어, 오호분들부터 입기 시작하셔서 만약에 오호분들이 이 옷을 입으시면 약간 짧은 느낌의, 어, 겉옷처럼 느낌이 나실 수 있는데 사실상 이건, 어, 상이죠. 블라우스의 느낌이죠. 블라우스 그러니까 또 굉장히 드레시한 것 같은데 그냥 일반적인, 어, 셔츠? 셔츠 블라우스? 그런 느낌이에요. 원단이 이런 린넨이죠. 가장 여름에 많이 입으시는 봄, 여름에. 바느질 깔끔하게 나왔어요. 요 린넨인데 색상이 밝은 베이지예요. 그리고 앞에 이렇게 오픈할 수 있는 단추들이 쭉 달려 있어요. 전체적인 느낌이 제가 한번 여기 단추를 잠그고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앞면의 폭이 상당히 넓죠. 네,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소매 라인이 다운 숄더예요. 그러니까는 어깨 부분이 여기서부터 딱 절개선이 잘리는 부분이 아니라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운 숄더. 네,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겉에 자켓을 입으실 때는 못 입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약간 자켓 느낌 겸 가디건 느낌 겸 그런 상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옷의 이제 가장 장점 중에 하나는요, 이 어깨 라인이 여리여리하게 보인다는 장점이 있어요. 사실 어떤 분들은 어깨가 각진 어깨이기도 하고 그러면 좀 날씬하게 보이죠. 어떤 분들은 대다수 이제 중년분들은 어깨가 이렇게 좀 동글잖아요. 저도 그래요. 여기 살이 이렇게 있으니까 딱 붙는 옷을 입으면 옛날에 뭐 젊었을 때 이렇게 팔 라인이 똑 떨어지지만 여기가 이렇게 둥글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어깨 부분을 이렇게 down, down shoulder, 그러니까는 이 숄더의 절개선이 아래로 내려감으로 인해서 여기가 좀 여리여리하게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죠. 그래서, 어, 이 절개 라인이 요 부분, 여기 앞장의 요 부분까지 네, 절개 라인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정상적인 소매는 요 부분이죠. 근데 이게 긴 소매가 아니고 약간 팔부 정도? 네, 그런 소매예요. 단추 이렇게 있는데 셔츠처럼 이렇게 한번 살짝 접으셔도 돼요. 이 정도 접으시고 만약에 요걸 요렇게 좀 올려볼까요? 요렇게 해도 예쁘죠? 네, 이렇게 올려도 예쁘고 요걸 그냥 편안하게 내려 입으셔도 자연스러운 느낌이죠. 사실 린넨은 약간의 이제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주름이 자연스럽게 가는 그 느낌이 좋아서 린넨을 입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린넨 원단 자체가 이 피부에 되게 좋아요. 린넨을 입었을 때 약간 이제 중년 선생님들이 린넨 입으시면 좀 고급지게 보이죠? <laughs> 그런 장점들이 있죠. 거기에 여기는 자연스러운 흐름을 달았죠. 왜냐하면 앞장 폭이 넓으니까 이렇게 팔을 내렸을 때 이런 자연스러운 흐름이 내려오면서 좀 아름답게 보입니다. 그리고 보이시나요, 선생님들? 뒤에 이 앞단 부분이 평편하다면 뒷단 부분이 이쪽부터 이쪽까지 소매가 시작되는 그 부분부터 끝나는 부분까지 오글오글 오글오글 자연스러운 주름을 잡을 수 있는 고무 형태가 쫙 잡혀 있어요. 보이시나요? 네. 그러니까 앞에서는, 어, 단순함을 추구했다면 디테일을 살린 옷이다. 그래서 요걸 자켓 가디건처럼 입으실 수 있어요. 오픈을 해볼게요. 제가 지금 검정 바지를 입었고 굉장히 편안한 그냥 일반 바지를 입었고요. 그리고 위에 이런 나시티를 입었어요. 네, 나시를 입었어요. 민소매를 입었어요.
같은 색상에 연결되는 효과가 이제 좀 날씬하게 보이고 길어 보이는 그런 효과를 가질 수 있죠. 그래서 색깔의 동질감을 줬고 거기에 베이지색을 툭 걸쳤죠. 이렇게 걸치니까 어떤가요? 네. 어, 가디건 같기도 하고 블라우스 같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겠죠. 단추를 모두 잠가 볼게요. 모두. 여기서부터 중간에 좀 띄고 이렇게 잠갔다고 치고, 저는 신장이 백칠십일이니까 저한테는 약간 짧다고 느끼실 거예요. 제 허리가 지금 여기고요. 요 정도 내려왔죠. 그래도 엉덩이 라인 뒷부분은 뒤 기장이 약간 좀 더 길기 때문에 엉덩이는 가려졌어요. 선생님들이 입으시면 훨씬 더 예쁘실 거예요. 물론 저처럼 키가 이제 백칠십일 정도 되시는 분들은 이 정도 기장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고, 선생님들은 조금 더 내려올 테니까 더 예쁘겠죠. 분명히 제가 입고, 입고 나가면 이제 댓글에 이럴 거예요. 옷이 짧아요 뭐 이런 댓글이 달릴 수 있는데 어쩔 수 없어요. 보여드리려면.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전체 룩을 한번 볼게요. 모자도 한번 써볼까요? 사실 이런 린넨 입으면 이제 여름, 봄, 여름 되니까 자외선 때문에 모자 많이 쓰시잖아요. 모자 약간 이렇게 커브 잡아서 모자 이렇게 쓰고 전체 단추를 잠그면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얌전하게 입는 이런 느낌이죠. 그죠? 소매 조금 올리면 이런 느낌. 이렇게. 네. 바지는 아, 소울 팬츠라고 새로 들어온 바지인데 면바지예요. 근데, 어, 엄청 안 입은 것처럼 편해요. 네, 요거 바지하고 이렇게 매치해봤어요. 아, 뒤도 보여드려야 돼. 뒤는 이렇게 보실까요? 머리 때문에 안 보이실까요? 이렇게. 음, 이런 느낌. 자, 이제 조금 더 자연스럽게 입으려면 이렇게 오픈을 한다. 제가 왜 오픈을 윗장구, 윗 단추를 놔두고 이렇게 오픈을 했냐면, 이러면 살짝살짝 비치는 이 연결 색상 때문에 키가 커 보이고 다리가 길어 보여. 날씬해 보여요. 그래서 대부분 선생님들 보시면 아래 단추를 이렇게 잠그고 윗 단추를 열어놓는데, 그게 약간 이제 뭐 스타일 따라서 다른 거니까. 근데 우리 이제 중년 선생님들은 이런 식으로 입으면 뭐라고 할까요? 좀 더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겠죠? 이게 패션을 좀 더 아는 거 아닐까요? 이렇게.
요렇게, 네, 이렇게요. 뒷부분 너무 예쁘죠? 일단 너무 편해요. 그래서 안에 민소매티 그냥 편안한 거 입으시면 되고요. 혹시 저희 그 자수 브이넥이 다음 주에 나고, 나오고, 그 다음에 그 자수 앙드레 민소매는 이제 지금 순차적으로 나가고 있는데 그런 거 매칭해서 입으셔도 좋아요. 그럴 때 아래는 또 하얀 바지 입으셔도 전혀 이상하지 않죠. 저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검정색을 입어봤어요.
아, 그게 린넨 소재는 아니고 면이에요.
이렇게요.
네네.
괜찮으실까요? 분위기가?
아, 저희가 이제 그 준비 좀 준비 중이에요.
예쁘죠?
네네네.
요렇게.
네.
이렇게요.
네. 네.
상하의를 입었고 편안하게 지금 오늘 소개드리는 이 린넨 상의 요거를 위에다 입었는데 가방 색깔을 톤앤톤으로 좀 매칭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죠.
지금 이렇게 길게 그
편안한데 요렇게 입으시는 거죠.
그런 형태라서.
모자통까지 맞춰주니까 어때요? 전체적으로 느낌이 네, 사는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네네네. 하나인데
신발은 요런 단화 이런 거 있으면.
반은 연두색이 달리고 반은 주황색이 달리고.
린넨 상의는, 어, 사이즈가 오분들 입으셔도 좀 이렇게 루즈하고 박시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분들도 괜찮으신데 권장은 육육칠칠이 무슨 옷이든 제일 예쁘죠. 그죠? 어, 그리고 팔십팔 분들도 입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팔십팔 분들이 여기가 좀 살이 있죠. 저도 여기가 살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단추를 이게 팔 길이에 따라서 뭐 칠 부가 될 수도 있고 팔 부가 될 수도 있는데 여기 단추가 타이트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살이 좀 많으면. 그죠? 그럼 이렇게 그냥 커버해서 올리세요. 꼭 단추를 뭐 잠가야 된다 뭐 이런 약간 그런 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laughs> 선생님들 이런 것도 하나의 스타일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름에는 이런 이제 액세서리들을 많이 하시니까 이렇게 액세라, 액세서리 하시고 이런 걸로 좀 시원함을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두 번째 단추 정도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입으셔도 좋고요. 린넨입니다. 린넨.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네, 목선도 예쁘고 판매가 구만 삼천 원입니다. 네, 구만 삼천 원이고 요거 지금 오다 하시면 어, 저희가 주문 받겠습니다. 요건. 네, 워낙 그 잘 나온 옷이고요. 주문 받아서 저희 배송이 아마 다음 주 일주일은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 목요일이나 금요일 날 배송이 나갈 것 같습니다. 일단 주문 먼저 받겠습니다. 주문 받고요. 그리고, 어, 주문 희망하시면 여기 아래 저희 옷이랑 대표번호 거기에 문자 이십사 시간 열려있는 문자창이니까 거기다가, 어, 뭐, 얘 이름, 이름 정확하게 알려드릴까요? 볼륨 린넨, 볼륨 린넨입니다. 이렇게 볼륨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해요, 뒤에. 그죠? 볼륨 린넨 요거 구만 삼천 원입니다. 판매가. 제가 이걸 판매가를 안 올려드렸더니 판매가 올려달라고 댓글 바로바로 알려달라고 하셔서 여러 번 <laughs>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판매가 구만 삼천 원. 이거 배송 약 일주일 정도 걸립니다. 토요일, 일요일 빼고 넉넉하게 한 일주일 정도 생각하시고 그 전에 되면 저희가 배송 드릴 수 있는데, 저희가 이번 주 일요일부터 시작해서 다음 주 수요일까지, 어, 이제 그 이 은제품, 그 다음에 뭐 원피스 이런 것 때문에 출장이 잡혀 있어요. 그러면 택배가 나가는 게 아마 목요일 날, 네, 그때 이제 그때까지 들어온 제품에 대해서, 어, 주문이 들어온 제품에 대해서 아마 택배가 나갈 것 같습니다. 그거 좀 이해해 주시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바로 문자창에다 올려주세요. 네, 그래서 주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볼륨 린넨입니다. 판매가 구만 삼천 원. 그리고 아마 분명히 또 여쭤보실 <laughs> 선생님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저희가 모자가 지금 이제 오늘 모자가 배송 나가고요. 뭐 한두 개 이제 빠진 요 꼬인 모자 있는 거, 그런 게 아마 다음 주에 배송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자 라인들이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데, 매장에서 모자를 팔아보다가 요렇게 모자를 저희가 좋은 모자들을 올려드리다 보니까 아, 사실 조금 모자 때문에 굉장히 이 수급하는데 힘들었어요. 그런데 최선을 다해서 맞춰드리려고 노력을 했고, 모자는 지금부터 시작해서 지속적으로 계속 쓰시는 거잖아요. 그리고 제가 모자를 굉장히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좋은 모자들, 그 다음에 모자들의 디자인이 좋은 거, 요런 팁들을 좀 많이 알고 있는데, 오늘 제가 쓴 모자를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제가 예전에 일본에서 구입을 한 모자였는데 요게 연결이 돼서 지금 모자를 이제 구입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 일단 이렇게 길죠. 제 모자 이거를 만약에 그냥 얼굴에다 다 써볼까요? 얼마나 긴지? 웃지는 마시고 요렇게 내려옵니다. 요런, 요런 둥근 커브예요. 이거 웃으시라고 보내드리는데 이게 무겁지 않아요. 그래서 머리에다 쓰면 뒷부분이 자연스럽게 흘러내림을 즐길 수 있는 모자입니다. 그래서 모자를 이렇게 쓰시면요.
요런 스타일이 됩니다. 여기가 보이시죠? 여기가 이렇게, 어, 굉장히, 어, 뭐라 그러지? 부들부들? 네네네. 요 느낌이 이렇게 찰랑 떨어지죠. 그래서 모자의 쉐입을 잡을 때 이렇게 뒷부분으로 잡기도 하고요. 이렇게 옆부분으로 잡을 수도 있습니다. 쉐입을. 그리고 뭐 이쪽 옆으로 잡을 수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게 쉐입을 잡기에 굉장히 좋은 모자예요. 어렵지 않아요? 그냥 저는 거의 대부분 이렇게 뒤로 씁니다. 어, 그물망 구조기 때문에 통풍도 잘 됩니다. 앞부분은 이렇게 선생님들이 원하시는 대로 커버할 수 있어요. 난 뒤에 여기가 자꾸 받치는 게 싫어 그러면 뒷부분도 커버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근데 색 조화가 굉장히 잘 돼 있는 모자죠. 그리고 굉장히 원단이 소프트해요. 그래서 햇빛이 많이 날 때는 이렇게 완전히 커버해서 쓰시고 약간 올려 쓰셔도 되죠. 이건 제가 그 예전에 구입을 하고 꽤나 오래 썼었는데 이게 어떻게, 음, 제가 구입 루트를 찾게 돼가지고, 어, 많이는 주문하지 마세요. 선생님들. <laughs> 많이 하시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게 좀 판매가가 있습니다. 일본 제작 상품이라서 앞부분이 요렇게, 네, 머리 이 닿는 부분이 요렇게, 어, 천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워낙 바느질이 깔끔합니다. 약간 명품의 느낌의 모자죠. 일본 모자가 굉장히 좋다라는 거는 선생님들 아실 거예요. 아마 써보신 분들은. 그리고 일본 현지에서도 이런 좋은 모자들은 모자값이 비싸죠. 일본 사람들이 중년 여성들이 모자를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되게 소프트하고 좋은 모자예요. 여행 가실 때 그냥 요렇게 요렇게 접어가지고 가방에 툭 넣으셔서 여행 가셔서 언제든지 꺼내서 쓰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일상에 쓰실 때도 야, 쟤는 모자가 조금 저거 엄청 멋지네 하실 수 있는 모자입니다. 이 모자가 단가가 좀 있어요. 판매가가 십육만 원입니다. 근데 백화점 가서 모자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십육만 원이 좋은 모자에서는, 어, 그렇게 비싸지는 않습니다. 제가, 어, 모자 가격을 잘 잡아가지고 지금 선생님들께, 어, 그래도 좋은 제품 한번 선보이고 싶어서 네, 그렇게 준비했습니다. 이 모자는 케어라벨에 이렇게, 어, 백 퍼센트 린넨입니다. 린넨이고요. 그 다음에 Made in Japan 상품입니다. 넘버링이 모두 돼 있는 제품이고요. 어, 디자인은 한국에서 디자인을 해서 넘어간 제품입니다. 네, 이게 그 브랜드 디자이너가 디자인을 해서 일본으로 넘어가서 일본에서 이제 만-, 만든 제품입니다. 코워킹한 그런 모자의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요. 색깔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건, 어, 모자 진짜 좋아한다. 나 모자 좀 뭐 이렇게 패셔너블한 모자 쓰고 싶다. 요럴 때 그런 분들만 신청을 하십시오. 판매가가 조금, 어, 있잖아요. 십육만 원. 근데 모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십육만 원, 어, 네, 좋은 모자들의 그 가격대를 아실 테니까. 이렇게 해서 제가 모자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사실, 어, 보여드릴 제품이 요거였는데, 요거요. 그죠? 뒷부분이 너무나 예쁜 볼륨 린넨. 네, 선생님들 점심 맛있게 드세요. 오늘은 부지런히 좀 찍어가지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저희 그 대표 모바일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차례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다시 뵐게요.